안녕하십니까. 주어도 없고 쓸개도 없고 곧 멘탈도 사라진 한상현이라고 합니다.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 파라곤이 나오는 새로운 상자 new 전설의 카트박스가 나왔습니다. 이 상자의 확률을 아시는 분들이 많이 없을 거예요. 저도 그렇고 이 상자에 얼마나 많은 파라곤이 나오는지 모르는데 오늘 이 전설의 카트박스를 까면서 어느 정도의 파라곤이 나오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라곤뿐만 아닌 볼트도 나오기 때문에 제가 여러 계정을 준비를 했고요. 바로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제 본계정인데 제 본계정부터 까도록 할게요. 일단 하나. 뭐지? 어, 뭐지? 잠깐만요. 이 계정 다음에는 제 부계정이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내 부계정이 한 몇 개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한번 부계정도 한번 계속 가볼게요. 자, 갑니다. 짜스! 아! 괜찮아요. 왜냐면 일단 파라곤을 뽑았기 때문에 바로 부캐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자, 일단 부계정에 왔는데요. 일단 전설의 카트박스부터 일단 액땜을 하고, 오케이, 액땜 성공. 자, 이렇게 하고 new 전설의 카트박스 바로 가버리면, 자, 또 다른 계정 액땜하고요. 자, 일단 태극 나왔습니다. 태극 다음에 과연 여기선? 야, 장난하냐 이거? 아니, 이쯤 되면 너네 장난하는 거지? 아, 이거 액땜을 하지 말까? 이게 액땜이 아니라 이거 지금 망하는 길로 가는 거. 아니, 물론 제가 태극 우리나라, 와, 이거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제 이게 뭔가 조금 이상하지 않습니까? 방금 전에 뭐 히드라 히드라 나오고 태극 태극 나오고.
크크크 오늘 쌍쌍바 캐치분내까 왜 계속 같은 거만 나옵니까?
오케이, 개즈. 자, 이번 계정도 한번 액땜을 한번 일단 해볼게요. 액땜을 한번 해보고 어떤 게 나오는지. 자, 일단 스펙터, 설마 스펙터 나오진 않겠죠, 여러분들? 아, 망했어요. 솔직히 여기서는 드래곤 세이버도 망한 겁니다. 여기서는 파라곤 볼트 아니면은 솔직히 뭐 성공했다? 라고도 말을 못해줘요.
가자.
자, 이번 계정도 액땜을 하라고 두 개는 놔두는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한 개만 액땜 하겠습니다. 스펙터. 자, 여기서 음, 어, 혹시 그 new 전설의 카트 박스와 이 전설의 카트 박스의 차이점이 혹시 뭔가요? 여러분들, 이번에는 이번 계정을 한번 액땜을 안 해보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액땜을 안 했을 때 파라곤이 나왔기 때문에. 오, 황금기사도 뭐 물론 나쁘지는 않지만 그렇게 좋다고는 할 수 없거든요. 그냥 전카박 한 개 까볼게요. 백기사, 어, 나쁘진 않습니다. 이렇게 가면. 자, 이번 계정 같은 경우에는 new 전설의 카트 박스가 두 개네요. 자, new 전설의 카트 박스 두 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액땜 안하고 가는 겁니다.
잠깐만요. 혹시 여기서 드래곤 세이버 나오는 거 아니야?
가자 이
자, 이분 계정 new 전설의 카트 박스 바로 가볼게요. 전설의 카트도 가볼게요. 이거는 넥슨이 문제가 있는 것 같네. 여러분들 이거는 넥슨이 문제가 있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자, 이번 계정 액땜을 해달라는 본주님의 부탁으로 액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액땜인데 드래곤 세이버 태극이 나왔다는 건 여기서는 파라곤이 나온다는 거 아니네요. 네, new 전설의 카트 박스가 과연 new일지 아니면 그냥 전카박일지. 오케이, 가자. 자, 이번 계정 본주님께서는 원하시는 게 있다고 합니다. 베이모스를 뽑아달라고 하는데 베이모스를 뽑아보도록. 네, 솔직히 뭐 베이모스나 스펙터나 뭐 별 다를 게 없는 이제 그런 카트바디입니다. 네, 본주님 잘 쓰시길 바라겠습니다. 베이모스가 없으신가요 혹시? 아이고, 많으시네. 자, 이번 계정도 바로 가볼게요. 하, 야, 근데 진짜 파라곤 너무 안 나온다 이거 인간적으로. 아니 이거 인간적으로 너무 안 나와요 진짜 여러분들 이거. 아니 아니 퍼센트를 어느 정도로 만들어 놓은 건지 모르겠는데 이거 지금 심각할 정도로 안 나오거든요 이 정도면. 아니 뭐 물론 내 아이디에서 처음에 나온 건 잘한 거지만 지금 처음에 한 번 나오고 지금 계속 쭈루루루룩 안 나오는 거 보면 애초에 확률이 엄청 안 좋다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가자 이
자, 이번 계정 가보겠습니다. 일단 골든 플랜트 상자로 액땜 한번 해볼게요. 오! 액땜 일단 성공. 오, 이렇게 이렇게 가보자. 자, 그 다음 new 전설의 카트 박스. 뭐야, 왜 어떻게 세 개가 있어 이 사람? 자, 이 계정에는 정말 세 개 많은 수량이거든요. 파라곤 한번 뽑아봐야죠. 여기서 드래곤 세이버 웨이. 에이 설마. 아! 자, 이번 계정 시작하려고 했는데 커플 고백이 왔네요. 네, 고백 수락할게요. 네, 커플 되신 거 축하드리고요. 자, 일단은 전설의 카트 박스로 일단 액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액땜 흑기사. 자, 과연 그 다음에 new 전설의 카트 박스. 아! 파라곤 안 나왔다고 커플, 커플을 파기한 거야?
가자 이
자, 여러분들 이번 계정 같은 경우에는 셧다운 제도가 걸리는 계정인데 지금 시각 오후 열한 시 오십구 분, 지금 일 분 남았는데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계정은 액땜 따위 필요없는 new 전설의 카트박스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자, 이번 계정 new 전설의 카트박스 두 개인데요. 아까 제 계정도 두 개여서 뽑았었거든요. 가보도록 할게요. 히드라? 설마 또 히드라?
짜스! 드디어 볼트 등장. 파라곤에 이어서 드디어 볼트. 지금까지 한 대씩밖에 안 나왔습니다. 참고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자면요, 확률은 정말 지금까지 보기에는 최악 중에 최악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계정 뉴 전설의 카트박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계정 갑니다. 이거 하나만 까볼게요. 와, 이게 더 좋은데? 아니, 뉴전카박 개쓰레기인데요 진짜 님들? 이번 계정 파라곤 나옵니다. 보시죠. 아니 진짜 이때쯤 나올 때 됐는데?
가자 이
자, 이번 계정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설의 카트박스 일단은 하나 까고요. 스펙터 나오고 그 다음에 뉴 전설의 카트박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이거 아니 이게 맞나? 자, 이번 계정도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아, 빨개가지고 놀랬, 아 진짜.
가자 이
자, 이번 계정 가보도록 할게요. 아! 와, 와, 이거 얼마만에 보는 거냐. 이제 시청자 아이디 중에 거의 마지막인데 드디어 나오네. 자, 이번 계정은 본주님이 액땜을 일단 해달라고 했기 때문에 액땜을 한 후에 바로 망했습니다. 네. 자, 이번 계정은 전설의 카트박스가 두 개가 있는데 본주님이 하나만 까달라고 했기 때문에 하나만 깠어도 됐네. 하나만 깠어도 됐는 계정이네. 아, 이래서 하나만 까라고 이제 나한테 그랬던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가자. 자, 이번 계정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까고 어떤 카트가 나오던 갈아달라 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바로 갈게요. 네, 레전드 파츠가 떴네요. 네, 이런 건 갈아줘야죠. 자, 레전드 핸들사, 네, 축하드립니다.
가자 이.
자, 마지막 계정입니다. 닉네임은 한강뷰인데 과연 한강뷰를 보실 수 있을지 아니면 한강으로 갈지. 자, 스펙터. 와. 오늘 계정 중에 총 파라곤 네 대가 나왔는데요. 확률적으로 따지자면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전설의 카트박스 그리고 뉴 전설의 카트박스 솔직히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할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을 보고 여러분들은 이제 추후에 아, 뉴 전카박 그래도 파라곤이 나오기 때문에 한 번쯤 해볼만 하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래도 난 아닌 것 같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오늘의 영상 이렇게 여러분들과 뉴 전카박을 만나봤는데요. 확률은 이 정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서 종료하도록 할게요.